니, 이 무지, 무지개 색깔 뭐 할 거냐고.
어, 나 이겼어.
무슨 색깔 할 거냐고.
빨간색.
재현이 빨간색 있어.
빨간색?
재현아.
아니, 아니?
재현아. 재미.
응?
재미.
빵!
한 장 더 들고 가야지. <laughs> 네가 빨리 빵 하면 형아 빵 해도 안 들고 가도 된다, 바보야.
아.
이제 해라. 박재민 빨간색 있잖아.
응.
빵!
아니라고.
빵!
형아 언제 다 하나 들고 온다.
그래.
예.
자, 그러면 네가 무지개 카드를 내고,
빵!
그렇지.
와!
그 다음에 노란색, 그럼 재, 재미 승.
예.
박재민이 이겼다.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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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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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아직 안 맞았어.
난 그런 그런 약속은 안 했다.
했잖아, 하기 전에.
없어. 어, 그건 옛날에 했던 방식.
엄마, 했잖아, 엄마. 엄마, 하.